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몽산화상 법어약록 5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키병 후에 신심이 경청하야 일체처에 생득하야 어똥 중에 다성 일편거든 이 각당자 세용심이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한자 앞에 써져 있는 특별한 이 동국정운의 표기법들을 항상 잘 봐주시고, 또 그 동국정운의 표기법을 볼 수 있는 또 소중한 작품이 되겠습니다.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. 떵을 키한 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을 이제 일으킨 후에, 정을 일으킨 후에 신심이 경청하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신심이 경청하여, 이 경청은 경청안이죠. 경청안, 몸 가베얍고, 이 경청은 몸이 가볍고 이렇게 마사 말갈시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몸 가볍고 마음이 맑은 것을 보고 이렇게 이 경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정을 키한 후에 신심이 경청하야 경청한 몸 가베얍고 마삼 말갈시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체 처에 힘숨이 적어 미어 한인온 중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일체처니까 이 모든 곳에 힘을 씀이 적어 또 움직이어 이렇게 다니는 중에 한 무적이 다외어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한 무적이 다외어든, 한 무더기가 되거든 도 반닥이 이 짜세히 마사말 술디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도 또 반드시 자세히 마음을 쓸 것이니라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떼엉을 끼한 후에 신심이 경청하야 경청한 몸 가베이압고 마삼 말갈시라 일체처에 힘숨이 저검이여 한인온 중에 한 무적이 다외 얻은 도 반닥이 자세히 마사말 술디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틴튜 공부하야 시중에 이 분리 정정 정정 이자 호리니 이 정극하얀 변각하고 정극엔 광이 통달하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독특한 이 동국정운의 표기가 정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종자인데 이렇게 중자로 되어 있죠. 이런 표기들, 이 현재의 그러니까 모든 표기가 좀 다 다르지만 그래도 눈여겨볼 것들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시면은 우리가 동국정운을 비롯해서 수많은 또 의문서를 쉽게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공부를 조차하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공부를 쫓아서 하여, 쫓아하여 시와 중가의 이 시작과 끝에 이렇게 시와 중과에 정정 이자랄 여희디 아니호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정정 이렇게 이 고요함과 깨끗함 이 두 자를 여의지 아니할 것이니 이 적정이 직극하얀 이 적정이 지극하면은 이 곧 아로 조호미 이렇게 이 곧 아로 조호미 곧 알고 이 깨닫고 이 직극엔 광명이 통달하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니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극행 이렇게 곧 아로 조홈이 지극행 이렇게 이제 끝에는 이렇게 광명이 통달하느니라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공부를 조차하야 시와 중가에 정정 이자를 여의디 아니호리니 적정이 직극하얀 곧 아로 조음이 이 직극엔 광명이 통달하나니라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다시 한번 이제 말하면 이제 이렇게 공부를 쫓아여서 이렇게 시작과 끝에 이렇게 이 정정, 이 고요함과 깨끗함 이 두 자를 여의디 아니할 것이니 이 적정이 지극하여서는 곧 아로 좋음이 곧 알고 이렇게 깨끗함이 이 지극한 끝에는 이렇게 광명이 통달하나니라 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